네, 안녕하세요. Clean TV입니다. 요번에 업데이트 드디어 7장 됐는데, 보스는 원래 빨간 얼굴이 뜨는데 요번에는 안 뜨네요. 그래서 첫 번째 보스를 깨는 영상을 올려드릴까 합니다. 사실 너무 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 아이템 세팅은 그냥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정말 많은 업데이트 됐는데 이런 것도 있었고, 카드를 보고 보상 받고, 그 다음에 이상한 세트 메뉴들이 있는데, 세트 메뉴 장착하면 엄청 좋은 거 아시나요? 원래 기본 관도는 황금색인데 세트 메뉴를 장착하면 황금 관도가 됩니다. 장난 아니네요. 황금 관도의 간지가 있지만 갑자기 불가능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. 저는 역시 제가 좋아하는 걸 껴야죠. 이거 끼고, 무한의 고통. 고슴도치가 좋죠. 누가 그렇게 고슴도치를 좋아하는데. 어디 제트. 7장 1부의 첫 번째 보스 제트를 상대해봅시다. 제가 방금 한 판 얼마나 센지 한번 봤는데, 그냥 너무 약하더라고요. 사실 공략이랄 것도 없이 클리어 영상입니다. 아주 디자인이 깔끔해요. 그거 아시나요? 선빵 필승. 선빵 필승. 오니, 이 새끼가 협조를 안 하겠다? 응, 안 해. 에너지파! 뚱. 누구한테 배웠냐고? 푸드파이트. 사실, 너무 쉬워요. 제가 너무 <laughs> 7장 업데이트 전에 너무 세게 키워놔가지고 아마 다른 유저분들도 공감하실 겁니다. 다른 유저분들도 지금 너무 엄청 세거든요. 한번 그림자 에너지로 조져볼까요? 시작도 안 했어? 나는 지금 눈도 안 떴어. 이게 보스라니. 6판 3선승제 보스라니. 마음이 아픕니다. 아마 다른 분들도 엄청 쉽게 깨셨을 거예요. 한번 공식 들어가 볼까요? 앞으로 한번 전진. 어이구, 이 새끼 앞으로 안 됐네. 오호, 오케이. 잡기 한번 가야죠. 오우, 오, 나세이. 흠집 하나 나지 않았습니다. 아이템이라도 좋은 거 주세요. 20레벨.
아이템이라도 좋은 거 내놓으렴. 아, 오랜만에 보는데. 자, 뭐라고 설명이 될까요? 어쩌고저쩌고. 미투가 아주 깔쌈해졌네요. 그래, 그래, 그래. 알았어. 아휴, 이제 다음 장은 뭐죠? 입자 가속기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저한테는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. 탐색 로봇들과 싸우게 돼요. 자, 7장 제1부 첫 번째 보스인 제트 손쉽게 클리어했습니다.